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유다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레헴의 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는 레위인으로서 거기서 거류하였더라. 그 사람이 거주할 곳을 찾고자 하여 그 성읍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가다가 에브라임 산지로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매 미가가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부터 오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유다 베들레헴의 레위인으로서 거류할 곳을 찾으러 가노라 하는지라. 미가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거주하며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해마다 은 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리라 하므로 그 레위인이 들어갔더라. 그 레위인이 그 사람과 함께 거주하기를 만족하게 생각했으니 이는 그 청년이 미가의 아들 중 하나같이 됨이라. 미가가 그 레위인을 거룩하게 구별하매 그 청년이 미가의 제사장이 되어 그 집에 있었더라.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아멘. 사사기 17장 이후의 이야기는 연대의 순서를 따르지 않고 당시의 생활상과 신앙의 상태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두 가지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주전 1350년경에 있었던 이 두 가지 사건은 사사 옷니엘이 활동했던 주전 1390년과 드보라가 활동했던 주전 1225년 사이에 있었던 사건으로 이 이야기를 사사기 뒷부분에 두고 있는 것은 사사들의 역사를 일괄적으로 기록하기 위한 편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당시의 상황을 6절 말씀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고. 이 이야기의 발단은 미가의 어머니가 은 1100을 잃어버린 것에서 시작됩니다. 잃어버린 돈을 누가 갖는지 그를 저주했고 그 말을 들은 아들은 자기가 그 돈을 가지고 있다고 실토하고 어머니에게 돌려줍니다. 그러자 어머니는 그 아들에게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라고 저주가 아닌 축복을 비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사기 전반에 걸쳐 나타나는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은 우상 숭배였습니다. 그들은 개가 토했던 것을 도로 입에 넣듯이 기회만 있으면 우상과 타협했고 하나님을 배반했습니다. 17장에는 미가라는 사람이 어머니의 돈을 훔쳐가지고 있다가 어머니에게 다시 돌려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과정 중에 미가의 어머니는 돌려받은 돈을 가지고 은장색에게 은 200을 주고 신상을 새기고 부어 만들게 했고, 미가는 신당이 있으므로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어 그의 아들 중에 하나를 택하여 제사장을 삼았습니다. 이 이야기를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질렀던 우상 숭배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살펴봅니다. 첫째로 돈을 사랑하는 것이 우상 숭배의 원인이었습니다. 미가의 어머니는 은 1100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는 은을 훔쳐간 자를 저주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은을 훔쳐간 자는 그의 아들이었습니다. 재물을 탐하는 어머니의 삶은 재물이 탐나 어머니의 돈까지 훔쳐가는 자식을 만들게 된 것입니다. 이 여인이 꽤 많은 은을 집에 쌓아두었던 것은 그녀가 얼마나 돈을 사랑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많은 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죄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그녀가 무력에 눈이 어두운 사람이 아니었다면 돈을 잃어버린 것에 대해 분노하며 도둑에게 저주를 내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가 내린 저주의 내용이 얼마나 무서운 내용인지 아들 미가는 저주받는 것이 두려워 모든 사실을 고백하고 고스란히 모두 돌려드렸습니다. 미가가 돈을 훔친 것을 보면 그 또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자식된 도리를 버리면서까지 돈을 탐내는 자요, 돈을 사랑하는 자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결국 어머니와 아들은 합심하여 우상을 만들어 섬기게 되는데 이것이 그들 마음속에 가득 찬 탐욕의 결과였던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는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우상을 만들고 제사장을 세우는 것으로 하나님을 섬긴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그들이 하는 일이 우상 숭배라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탐욕으로 가득 찬 그 마음의 주인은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이었던 것입니다.
자기 집에 신당까지 차려놓을 정도로 신앙적으로 열심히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들의 탐심을 채우기 위하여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에 불과했습니다. 둘째로 돈을 잘못 사용한 것이 우상 숭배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미가의 어머니는 돈을 찾는 것도 기뻤지만 자기 아들이 솔직하게 고백한 것이 기뻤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훔친 자가 바로 자기 아들이라는 사실은 슬픈 일이었습니다. 그는 이미 훔친 자에게 저주를 내렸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녀는 할 수 있다면 그 저주가 취소되었으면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는 말은 아들이 여호와께 저주를 받지 않고 무효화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복을 빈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를 위해 그 돈을 이용하였습니다. 즉, 그 돈을 하나님께 바치면 하나님께서 그 저주를 무효화시켜 주실 것을 바랐던 것입니다. 그 모습은 사악한 인간의 모습을 대변해 줍니다. 스스로 죄악의 길로 들어가 파멸의 무덤을 파놓고는 그 올무에서 벗어나기 위해 자신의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안간 힘을 쓰는 인간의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그 은으로 신상을 만들어 하나님께 드리고자 했던 것은 잘못된 봉헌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바치는 것은 감사함으로 바치는 것이며 잘못을 범했을 때 회개하는 심령으로 속죄의 제물을 드려야 합니다. 결코 복을 구하기 위해 바치는 것이 아니어야 합니다. 그녀는 돈으로 문제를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이렇게 그가 내린 저주는 자신에게 오히려 고통으로 돌아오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러한 시대적 상황은 영적 지도자의 부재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는 말씀이 이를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백성의 영적인 지도자를 의미합니다. 진정한 지도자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을 마음에 영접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소견대로 행할 때 미가나 그의 어머니와 같이 우상 숭배의 어리석음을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편 단 지파는 하나님께서 분배해 주신 땅에 만족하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서가 아니라 자신들의 계획을 가지고 그들이 거처할 땅을 찾아 나섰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행동은 하나님께 대한 불신앙으로 결국 패역한 행동을 나타내게 됩니다. 종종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가 그의 계획을 실행에 옮기도록 내버려 두십니다. 단 지파는 그들의 영역에 있지 않은 땅을 차지하려고 군사를 동원하여 앞으로 나아갑니다. 먼저 용감한 5명의 정탐꾼을 내보냈습니다. 그리고 정탐을 마친 후에는 군사 600명을 앞세워 미가의 집에서 신상과 제사장을 탈취하고 라이스 지역으로 가서 그 지역을 정착지로 삼았습니다. 자신에게 부여된 권리의 한계를 고려하지 않고 단지 정착할 곳을 찾으려는 욕심으로 가득 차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들은 약탈자와 살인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힘을 바탕으로 하는 그들의 악행이 문제없이 이루어집니다. 그들의 악한 행위에 대하여 천둥도 울리지 않고 번개도 치지 않았으며 하늘의 공의로운 분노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생활에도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인간이 사악한 행동을 하더라도 잠시 동안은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악한 행위들로 인하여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심판을 내리실 것입니다. 단 자손이 라이스 땅을 별 어려움 없이 취하고 그곳에 정착하게 되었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라이스 땅을 차지하고는 아무 근심 없이 우상 숭배하는 일에 열심을 기울였습니다. 이렇게 불순종함에도 불구하고 형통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내버려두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없이 자기를 위하여 열심을 내는 것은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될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열심도 중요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자신의 왕으로 모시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미가의 우상숭배는 한 사람 그리고 한 집안의 우상숭배가 되었고 결국 한 지파의 우상숭배로 발전하게 되었다는 사실이 오늘의 말씀에서 눈여겨보아야 할 대목입니다. 우선 거짓으로 예배하는 자는 정직한 자의 행동을 싫어합니다. 미가가 채택한 제사의 형식은 실로에서 행했던 제사를 모방한 것이었습니다. 제사장이 입었던 에봇이 그들에게 중요했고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을 법궤의 위치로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 부적이라 할 수 있는 드라빔을 우림과 둠밈으로 대체하였습니다. 미가는 이와 같이 진리를 모방한 온갖 것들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이처럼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가 요구하는 거룩한 모습과 존경할 만한 것들로 우월감을 가집니다. 또한 예배를 드리거나 종교의식을 행하고 나서 비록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았음에도 모든 문제가 잘 풀리리라고 확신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행하고 또한 악의 길을 행하면서 하늘나라를 위해 선한 일을 행했다고 생각하는 자들입니다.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하나님의 자손이며 하나님의 성전이 그들 중에 있고 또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려지기 때문에 비록 그들이 악한 생활을 하고 율법을 지키기를 거절하고 있으면서도 모든 것이 다 잘 되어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상 숭배자들은 그의 신에게 지나친 존대를 표합니다. 신상과 에봇, 드라빔 등 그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들은 그에게 우상이었습니다. 그의 많은 재산이 우상을 만드는 것에 투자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빼앗겼을 때 그의 마음속에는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게 될 것이며 단지 공허하게 될 것입니다. 그의 종교는 두 겹, 세 겹으로 보호된 안전한 철 금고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집 밖에 놓여 있어서 거센 바람과 지나가는 사람들에 의해 공격당하여 쓰러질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진실한 종교는 우리의 마음속 깊이 놓여 있으며 삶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에게 다양한 힘을 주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경건한 사람은 하나님이 어디에 계심을 알고 그 하나님의 품 안에서 보호받는 사람입니다. 사사시대는 종교적 혼란기라 할 수 있습니다. 사사시대 이스라엘은 신앙의 타락으로 사회 전반에 걸친 혼돈과 암흑의 시기였습니다. 더구나 이때는 일반 백성들뿐만 아니라 율법을 가르치고 신앙의 모범을 보여야 할 레위인들조차도 극히 타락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교 지도자들의 타락은 종교 지도자들이 돈이나 명예, 지위에 눈이 어두웠고 아무나 제사장으로 임명하고 있었습니다. 그 제사장은 소명의식이 전혀 없이 하나님의 율법을 떠난 자들로 종교의식을 적당히 행하면서 일반 대중의 구미에 맞게 이방 종교와 혼합하여 드리는 등 극도로 타락한 모습을 가졌습니다. 이처럼 신앙을 바르게 지도해야 할 지도자들까지도 타락함으로써 사사시대는 신앙의 암흑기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특히 구약 시대는 사회 종교적 책임이 지도자에게 모두 주어져 있었기에 이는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신약 시대에는 모든 사람이 제사장이 되므로 이제는 더 이상 일부 지도자들을 탓할 것이 아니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움받은 우리 성도들은 각자가 참된 신앙인으로 배금주의로 물들어 있는 이 세상을 생명의 빛으로 이끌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사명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